씨가 왕비호 캐릭터 너무 오래됐죠?
어, 예. 아. 아, 예.
한 이십 년 됐죠?
<laughs> 예, 맞습니다. 근데 뭐,
개그 쪽에 할 얘기가 없어서 저희가 왕비호 캐릭터를
어, 어.
예, 제
꺼내보았습니다.
아니 근데 저기 있잖아.
유일한 캐릭터.
이십 년 동안 개그 근황이 거의 없네.
예.
아니, 어, 없어.
개그 쪽으로 이제 프로듀서로 많이 빠져 있었어서, 예.
어, 어,
제 작품은 이제 왕비호가 제 새끼죠.
어, 어, 왕비호가 그지?
네.
어, 참 정말. 어,
그 처음 만들 때 근데 사활을 걸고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약간 그때 신인이긴 하지만 한 번도 방송에 쉰 적이 없어요.
어.
어. 깔아주는 역할, 깔아주는
맞아.
까는 거 잘하지 윤형빈이가.
역할을 제가 세 코너, 네 코너씩 막 하는 거예요.
아유, 까는 거 엄청 잘하지.
그랬는데 어느 날 윤형빈 쳤더니 연관 검색어에 안 웃겨가 나와요.
음. 그래. 어, 아니. 누가 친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이상하잖아.
누가 친 거야?
누가 안 웃겨를 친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아, 나도 웃겨야겠다. 그리고 이런 안티들도 내 팬으로 만들자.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마침 그때 티비에 막 등장한 게 이제 우리 구라 형님이
너.
아,
등장을 하시면서 지금은 뭐 일반적이 됐지만 독설이라는 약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때를
아,
음.
관통하는 그 키워드가 있었어요.
아, 내 자식이었어?
예. 그걸 보고 영감을 받았죠.
아버지 찾았네.
그 라인.
예.
어.
근데 그게 공개 코미디에는 독설이라는 게 들어오면 난리가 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오케이, 해보자.
야, 근데 있잖아.
그리고 네.
나도 참 진짜 너한테 서운한 게 이십 년 전에 나 때문에 영감을 받았으면 나를 만날 때 한 번이라도 네가 그런 얘기한 적 있니?
네. 네.
너도 똑같은 거야. 네가 무슨 이무일을 얘기하고 뭐 누굴 얘기를 해? 매일 이경규 형 얘기는 하지. 어, 그래서요, 예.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왕비호라는 캐릭터를 만들고 이게 되게 저는 운명처럼 이게 뭐가 착착착 맞아 들어갔는데 원래 왕비호 이름이 왕비호 아니었어요.
음, 음, 뭐지?
올라가기 직전까지 이름이 사굴효였어.
어?
어, 싸구려인데
사굴효?
싸구.
아싸.
그냥 사구려라고 그래서 약간 좀 이상해.
그거 누구 아이디어냐?
너무
누구 아이디어냐? 아, 너야?
제 거예요.
난 누가 네 앞길을 막았나 했더니 너야?
아니야. 제가
스스로 바꿨어. 어, 야, 정말.
네, 사구려였어. 녹화 당일날까지 아.
무교.
사구려였는데 감독님이 보시더니 근데 너 이거 엄청 비호감인데 그냥 왕비호 어때? 그래서 에? 어, 왕비호? 그냥 짝 붙고 괜찮은 것 같은데? 하고 그날 왕비호로 바꿔서 올라갔는데 그 왕비호라는 이름이 계속 끝까지 쭉 가게 된 거죠.
아. 아.
네.
어, 그 춤추는 거 그거, 그거 오랜만에 한번 해보면 안 되나?
네. 아.
아, 아, 이거 그립다.
네. 그거 한번 해볼까요?
그래, 어.
예. 내 이름은 비호 왕비호다.
입으로, 입으로 음악 좀 해주시면서 제가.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
재밌는 표정이 있으시네. 재밌는 표정이 있으셔.
아, 아, 그
나는 왕비호야.
나는 개그계 안티, 시청자 안티, 내 진짜 안티 왕비호야.
우이, 아.
아, 야.
아, 진짜 오래간만에.
아니, 그래서 실제로 개그계의 비호감 아이콘이 됐다. 이게 뭐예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건드렸던 연예인이 그때 당시 이제 슈퍼주니어, 빅뱅, 네.
슈퍼주니어. 와우.
원더걸스, 탑들만
와우.
음.
거론하자. 그래서 그때 했던 게 이제 뭐 어이 슈퍼주니어, 어. 희철, 이특, 은영, 신동. 그 나머지는 이름이 뭐냐? 그 다음에 이제 빅뱅. 어, 어이 빅뱅. 야, 니들은 뭐 할 말도 없다. 그때만 해도 막 올라올 때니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예. 신인 때, 예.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이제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어이 원더걸스, 음. 소희, 아 잊지 마. 소희 너보다 정경미가 훨씬 더 이쁘다. 이거였죠. 그래서 거기부터 시작해서
아, 정경미. 아, 그때 사귈 때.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국민요정 정경미
아, 아, 맞아, 맞아.
국민요정 정경미 포에버로 마무리하게 됐던 게 그 원더걸스 때문에 그렇게 연결이 됐던 게 유행어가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제가 그 동방신기는 그때 당시 정말 뭐 제일 탑이었거든요. 제가 그때 당시 동방신기 뭐 저 그 뭐 팬클럽 이름이 뭐 뭐 가시오가 핀가 뭐 카시오페아가 뭐 니들 뭐 팬클럽이 뭐 기네스북에 올랐다며 팬클럽 팔십만.
아, 카시오페아를?
<laughs> 근데 음반은 십만 장뿐이 안 팔렸더만.
어.
욕을 한 거예요. 어, 어. 제가 이거는 그 에스엠 관계자분한테 들은 거거든요. 실제로 동방신기 앨범이 갑자기 오십만 장 이상이 팔렸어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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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팬클럽들이
자극을 했구나.
두고 보자 이러고.
자극을 했어, 자극을 했어.
야, 이거 우리 움직여야 된다.
어.
야, 이거 자존심이야. 어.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죠. 막. 어. 그때 당시에 그때 싸이월드거든요. 어. 그 하루에 몇 명이 들어오는지 투데이가 찍혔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아. 근데 한 시간 동안에 십팔만 명이 들어왔어요. 십팔만 명이 들어와서 다 욕을 막 써놓은 거예요.
야, 그때가 그립지? 한 십 년간 무관심으로 있다가.
예.
원래 그.
어.
아, 근데 너무 좋았죠.
어.
자.